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소형제들, 오늘은 이 남궁혁이 이 굉장히 이상한 게임인데 바로 팔 번 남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대체 뭐리 게임인지 감도 잡히지가 않아. 그렇다면 재밌게 즐겨보겠습니다. 너 남궁혁 와 와줬구나. 오랜만이야. 야하타군, 전하고 싶은 말이 뭐야? 저 저기 저기 음 음 음 음 나를 남자친구로 삼아줘. 헉, 고백이다. 마 말했다. 나 남친 있어. 어? 그렇구나. 잠깐만. 역시 포기할 수 없어. 두 번째라도 좋으니까. 그게 무슨 말이야? 두 번째 남자친구는 이미 있으니까 여덟 번째라도 괜찮다면. <laughs> 뭐? 두 번째 남자친구는 이미 있으니까 여덟 번째라도 괜찮다면 우리 사귀자. 여, 여, 여덟 번째? 잘 부탁합니다. 야타군이 남친이 됐다. 오늘 팔월 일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팔 일간 야타군이랑 데이트를 하게 되었다. 선물로 뭘 갖고 싶은지 물으니 팔 일 연속 데이트를 원했다. 팔 일 연속은 힘들지 않을까? 일기를 펼친다. 아, 이 칼카 데이트. 이 데이트하러 간다. 남궁혁, 와, 와줬구나. 그야 왔지. 이제부터 생일까지 매일 데이트를 할 수 있다니 정말 꿈만 같아. 기분 나쁘게 기뻐하고 있어. 야타군이랑 만나고 알았지만 야타는 자신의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하면 삐지는 타입의 남자였다. 오늘 기억해둔 다음에 내일 변화가 있다면 지적해주자. 왜 쳐다보는 거야? 이 귀여우니까 눈에 새겨두려고. 와, 이 귀찮은 타입이구만. 안경에 고양이 티셔츠 똑같지 않아? 눈밑이 좀 다른데? 달라! 눈밑이 좀 다크서클이 생긴 것 같은데? 변화는 겉모습에만 있는 게 아니야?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 어, 야타군은 똑같네. 어, 그렇다 못하 이 전망대도 좋아. 맞아, 사람들이 먼지 같으니까 먼지라 왠지 모르게 웃기네. 데이트 대성공. 내일도 잘 부탁합니다. 뭐 까다로워. 너! 다름 다름. 아니 뭐가 이렇게 디테일해? 아래팔 아니야? 이 팔에 있는 거 타투 스티커래 하트의 화살. 이 꽤나 흔한 디자인이야. 나 남궁혁이랑 만나고 이 출구 마음에 화살을 꽂은 채로 빠지지 않았으니까. 야, 엄청난 멘트. 아 그래 좋아. 야 정말 로맨틱하구나. 이 죽을 때까지 계속 꽂혀있는 거로군. 근데 스티커는 떼지는 거 아니야? 너! 초코다. 어제와 다름. 뭐. 오늘은 초커를 차고 있네. 이거 연인한테 초커를 보내는 건 상대를 독점하고 싶다는 의미가 있다 그래. 그, 그래? 남궁혁한테 받았다는 식으로 내가 직접 사서 찼어.
미안한데 난 여덟 명 있거든. 목줄은 이쪽이 타이밍에 맞춰서 버려줄게. 아? 쉽지 않다. 오늘의 야타굴은 똑같은데? 너! 날 제대로 안 봐줬어. 야타굴의 변화를 놓친 것 같아. 이 꿈인가 다행이야. 아, 귀가 다르구나. 이 까다로운 자식. 오늘은 귀걸이를 차고 왔네. 실은 남궁혁이랑 제대로 커플 귀걸이를 하고 싶었는데 귀걸이 구멍 뚫는 게 무서워서 역시 아플까나. 귀걸이 구멍 뚫는 거 도와줄까? 너 정말? 고마워. 나 남궁혁이랑 나눌 수 있는 아픔이라면 전부 받아들일게. 얘네 왜 이래 이거. 오늘의 야타굴은 옷이 다르구만. 이 자세히 보니까 어제 옷 색깔이 달라. 뭐라고 해야 될까? 이 한색 계통이야. 알아챘구나. 야타굴은 항상 비슷한 옷들을 입네. 옷을 고르는 게 서툴러서 똑같은 거를 잔뜩 사서 입고 다녀. 현명하네. 너? 안경이 없다. 이 근데 이렇게 한 명 끝나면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남친까지 이 가야 되는 건가? 오늘은 안경을 안 썼네. 이 코에 자국이 나서 흐리지. 오늘의 야타굴은 어, 똑같다 똑같다. 너? 날 제대로 봐주지 않았어. 뭐가 다른 거야? 내면이 다른가 보다. 달라. 기타. 나이, 나 이게 달라. 생일 축하해. 어제보다 한 살 더 먹었구만. 이 고마워. 나 이렇게 기쁜 생일 태어나서 처음이야. 아니 어이없어. 내년 생일도 같이 보내자. 멋진 데이트를 보낼 수 있어 축하해! 축하해! 오메데토! 이 끝이야? 스마트폰을 자주 보면은 다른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제 시작이라고? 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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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남자친구로 삼아줘. 너 남친 있어. 넌 여덟 번째야. 그럼 데이트하러 가서 핸드폰을 자주 보자. 오늘의 야타는 스마트폰을 본다. 오늘의 야타는 똑같지 않아? 너 왜 폰만 보고 있어? 어? 나랑 데이트 중인데 다른 남친이랑 연락하는 거야? 너 너무해! 야타! 야타 어디가? 그 뒤로 야타는 찾을 수 없고 동시에 남친들과도 연락이 끊겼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냐고? 어? 설마? 쟤는 야타? 수수께끼의 폐허에 들어가서 쫓아가자! 에? 뭐야 이 게임. <laughs> 이 갑자기 분위기가 왜 이래? 남자친구들 다 처리한 거 아니야? 이 갑자기 장르가 바뀌어버렸는데? 뭐야, 너 몇 번이야? 남궁혁씨 이칠오세, 너 혹시 일 번이니? 남궁혁의 첫 번째 남친이다. 이칠오세 왜 잡혀있는 거야? 이 분명 골똘히 생각 중이던 야타군이랑 만났는데 서로 아는 사이야? 이 그 후 여기로 와버리고 말았어요. 야타가 그랬다고? 이런 메모가 떨어져 있는데요. 이전 방이랑 다른 곳에 스위치가 있다. 스위치를 누르면 이 감옥과 다른 방으로 가는 문이 열린다. 이건 야타의 메모야.
너 여기다. 스위치를 눌러보자. 이치로세! 남궁혁씨, 이 구해줘서 고마워. 야타군, 왜 이런 짓을 저지른 거야? 본인을 만나 직접 물어볼게. 그 다음 이 번. 이 번군! 나를 얼른 여기서 꺼내줘. 남궁혁의 두 번째 남친이다. 내 이름들이 그 직관적이로구만. 스위치를 찾아올게. 이 조금만 기다려. 이 바보 바보, 왜 좀 더 빨리 구하러 안 온 거야? 옳지 옳지, 무섭구나. 이제 돼서 집까지 에스코트 해줘. 미안. 그 미모리랑 요치야랑 고토랑 리오랑 나라코까지만 구하고 너를 에스코트 해줄게. 바, 바보! 미... 미모리, 저기요, 저 갑자기 납치 감금 당했거든요. 이런 일도 다 있네요. 남궁혁의 세 번째 남친이다. 이 그치만 갇힌 동안에 트리플 배틀의 새로운 구축을 생각했으니까 나중에 대전해주세요. 쓰리디에스 통신이 종료된 지금은 이젠 남궁혁 씨 말고는 대전 상대가 없습니다. 이 포켓몬 좋아하나봐. 오프라인 모임은 무서워요. 이 쓰리디에스는 너무 오래된 거 아니야? 어? 여기다. 환풍구. 그 잘 있어? 어? 쓰리디에스는 영원할 줄 알았는데 이 세상 모든 게 기간 한정이야. 설마 남궁혁 씨도 이 언젠가 포켓몬 배틀 안 해주는 겁니까? 으앙! 노라 무서워 도와줘! 요치야, 남궁혁의 네 번째 남친이다. 바로 구해줄게. 기다리고 있어! 와, 노라 멋있어! 그 취향 범위가 너무 넓은 거 아니야? 이 구하러 와줬구나. 노라 정말 좋아해. 귀여운 요치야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미안해, 귀여워서 있죠? 노라도 귀여워. 나 다음으로. 이 조료승이로구나. 쉽지 않다. 이 고토도 잡혔구나. 넌 어떻게 잡혔니? 남궁혁의 다섯 번째 남친이다. 명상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새 여기 있더라고. 너무 집중했나봐. 이 고토라면 자력으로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다려줬구나. 분명 이 정도 창살이면 파괴해서 탈출할 수 있지만 남궁혁은 이치로세 같은 배려심 깊은 남자를 좋아하지. 확실히 그는 다정하고 이 정처하고 배려 깊고 남자 중에 남자이지만 고토도 씩씩하고 귀여워. 그렇구나. 이런 비주얼로 좀 질투하는구나. 너? 이 죄송합니다 보스. 이 방심했어요. 설마 여덟 번째 자식 따위한테. 남궁혁의 여섯 번째 남친이다. 이 번호로 부르면 돼. 야타 자식이요. 이 딴 남친 이름 잘 기억하다니 기특하네. 이 되게 사파 비주얼인데?
남친들끼리 다 아는 사이야? 야타 자식 팔 일 연속으로 데이트를 요구한 것만으로도 용서할 수 없거늘 이런 짓까지 저지르고 보스를 귀찮게 하다니. 내가 이 손으로 처리해버릴까? 산채로 살점을 썰어 소금에 절이고 너그럽게 봐줘. 이따 교자 먹으러 가자. 교자? 아싸! 너? 신관? 남궁 형님, 남궁혁의 일곱 번째 남친이다. 이 금방 구해줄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너무 판타지 비주얼 아니야? 이 저 같은 자를 위해 일부러 와줬군요. 이 그 남자 야타가 이런 짓을 저질렀나봐요. 이런 일이 일어날 정도면 애인 같은 건 필요 없지 않을까요? 누구와도 사귀지 마세요. 저랑도 누구의 것도 되지 마세요. 남궁 형님, 난 누구의 것도 아니지만 넌 평생 내 거야. 하, 기왕이면 남궁 형님한테 잡히고 싶었어요. 절 어디로 멀리 데려다가 나중에 중국집에 데려다 줄게. 뭐야 이 자식들. 야타! 내가 왔어. 이게 대체 무슨 짓이야? 왜 이치노세랑 니카이도랑 미모리랑 요치야랑 고토랑 리우랑 나라쿠를 납치한 거야? 마라 남친이 나랑 데이트 중인데 딴 남친이랑 연락했으니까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사라지면 나만 봐주지 않을까? 오해야! 내 폰으로 보고 있던 건 바로 너야! 내 사진? 나랑 같이 있을 때도 나를 봤던 거야. 히히 히히히 웃는 게 무서워. 그렇구나. 남궁혁은 나랑 같이 있을 때 딴 남친이랑 연락하고 그러지 않았구나. 오해해서 미안해. 데이트 도중에 돌아가 버리고 그리고 납치 감금 그런 얘기를 지나가듯이 하니 나 싫어졌어? 싫어하잖아. 귀여워. 최고야. 조금은 싫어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 자, 다들 무사하잖아. 이런 이상한 데서 그 말이고 이 같이 교자 먹으러 가자. 음! 교자 했니? 와, 진짜 어이없다. 이 고토는 뭐 이 통째로 먹는데? 나랑 같이 있어서 즐겁습니까? 늘 말만 데이트시 같이 게임하고 애니 보자는 식인데 미모리랑 있음 즐거워. 페널러퐁도 유난히 잘하고 말이야. 모처럼 남친이 여덟 명 있으니까 다같이 포켓몬 배틀합시다. 쓰리디에스랑 트리플 배틀을 좋아한다. 이 다들 감옥에 가뒀는데 용서해주다니. 나를 용서하래! 이 바보 바보 쓰레기! 이 저리서 꺼져! 자리 변경을 부탁드립니다. 얘가 제일 매력이 있는 것 같은데? 야타, 데이트 약속에 너무 일찍 온다. 노력하면 첫 번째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있지만 어, 승급 제도는 없다. 남궁 혁실은 항상 나를 도와주네. 내가 불량배들한테 휘말렸을 때도, 이 초등학교 때 나만 거꾸로 오르기를 못해서 울었을 때도, 그리고 성탑에 유폐됐을 때도. 에? 전생? 연극 이야기야. 아무리 남친이 늘어도 나랑 보내는 시간을 줄지 않는데 어떻게 시간을 만들어내는 거야? 열심히 어떻게든 하고 있어.
아, 고등학교 때부터 사귀었다. 다정하고 온화하며 도시락을 싸주기도 한다. 느끼한 요리는 질색이야. 같이 있자고 해서 미안. 다음엔 둘이서 우롱차 마시자. 그 정도를 해줘야지. 이 자리 좀 그러네. 고토가 먹는 모습이 잘 보여서 이 정실이 산만해. 이 제멋대로인 도련님, 두 번째 남친이라도 좋으리까 하며 고백했지만 그 후로 남친이 여덟 명까지 늘어날 줄은 생각도 못했다. 누나 무서웠어. 쓰담쓰담 해주라. 그래, 옳지 옳지. 니카이도도 쓰담쓰담 해줄게. 누나라고 부르며 귀여워를 최고의 칭찬이라고 여긴다. 이 고토 여전히 많이 먹는구나. 남궁혁은 야하타 같은 갸냘픈 남자가 좋아. 야하타는 껴안기 쉬워서 귀엽긴 한데 고토도 그니까 귀여워. 그렇구나. 은근히 질투가 많은 성격이로구만. 격투기 말곤 잘 모른다. 다이너마이트 보디 가슴은 보여줘도 손은 잡아주지 않는다. 에? <laughs> 아, 약간 무인 느낌인데 은근히 질투도 하는 게 포인트인가? 고토랑 인치로세. 이 고모쿠라멘 정말 맛있습니다. 이 교자도 먹어. 교자 파티잖아. 이 그 거기는 어떤 경위로 남궁혁 씨의 남친이 돼버린 거야? 어차피 하하고 그러다가 분위기 타고서 고백했겠지. 전 좋아합니다. 세상의 질투는 머릿결을 지녔다. 남궁혁교를 멋대로 만들어서 혼자서 웃고 있다. 연애 감정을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는다. 사이비였잖아. 너무 어렵다. 왜 가슴에 구멍이 나 있는 거야? 이 서비스요. 이 보스가 좋아할 것 같아서요. 왜인지 보스라고 부른다. 첫 번째를 제외하고는 전부 애인이라고 생각한다. 뭐가 다른 거야? 자신을 섹시하다 여긴다. 야하타를 싫어한다. 일본에서 애인이 다른 뜻이래요. 아, 아 그렇구나. 이상한 단체 손님이네. 나한테는 두 번 말 안 걸어도 돼. 이 게임 뭐였을까? 뭐야 이거? 약간 그 의미를 알 수 없는 게임. 아 근데 그 나름 아, 재밌었네. <laughs> 아 소소하게 재밌었네. 나는 다른 영상도 보겠나? 자!